안녕하세요, 지안입니다. 어제 저희는 하우스 안에 감자를 심었습니다. 이제 곧 노지에도 감자를 심을 텐데요. 판매용이 아닌 텃밭에 감자를 심으시는 분들께 오늘은 씨감자의 소독이 꼭 필요한지에 대한 고민을 좀 덜어드리려고 합니다. 씨감자의 절단면은 꼭 소독을 해야 한다. 씨감자 자르는 칼도 꼭 소독을 해야 한다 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죠? 텃밭을 얻어서 처음 감자를 심을 때 씨감자 소독을 꼭 해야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씨감자를 소독하여서 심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육 년 동안 그 어떤 소독도 안 하고 매년 다른 밭에 씨감자를 심었었는데요. 감자가 자라고 수확해서 먹을 때까지 문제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바이러스나 균이 씨감자에 침입할까에 대한 우려로 소독이 꼭 필요할 것 같지만 소독을 안 하고 심어도 감자가 잘 자라서 수확도 잘 했습니다. 저는 예전에도 어제도 전혀 소독하지 않은 칼로 씨감자를 잘랐고요. 부엌에서 늘 쓰는 식칼로 잘랐습니다. 자른 감자를 이, 삼 일 말리면 좋다고도 하는데요. 저는 심기 직전에 잘라서 바로바로 심었습니다. 해마다 이렇게 심었는데요. 감자가 별 문제 없이 다 잘 자랐습니다. 감자 절단면에 재나 유황을 묻히거나 며칠 말리거나 하는 등의 일을 하지 않고 바로 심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강원도에서 평생 감자 농사를 지으신 부모님께서도 씨감자 소독을 안 하고 여태까지 계속 감자를 심으셨어도 문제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하십니다. 감자를 심어서 감자에 병해가 생기는 이유가 씨감자 소독을 안 해서가 아니라 혹시 다른 원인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가 지금 심는 감자는 씨감자용 감자가 아니고요. 작년에 수확하여서 집에서 겨우내 먹고 남은 감자입니다. 먹다 남은 감자를 심으면 수확량이 떨어지거나 잘 자라지 않고 알이 작은 감자가 달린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런지 수확할 때 봐야겠습니다. 감자 싹이 참 많이 자랐는데요. 감자 싹은 떼어내면 새로 또 나니까 떼어내고 심으면 좋은데요. 저는 그냥 심어보겠습니다. 씨감자는 작은 것은 통째로 심으면 되고요. 큰 감자는 달걀 크기 정도로 잘라 심으면 됩니다. 씨감자는 자를 때 주의해서 잘라야 하는데요. 감자 싹이 나는 씨눈이 주로 한쪽에 몰려있기 때문에 씨눈이 한쪽에 몰리게 자르면 안 되고요.
감자 한쪽에 들어가는 씨눈의 수를 보아가면서 잘라야 합니다. 감자 한쪽에 씨눈이 한 개 이상 두세 개 정도 들어가게끔 자르면 됩니다. 감자는 삼월 중하순, 사월 초순경에 심으면 되고요. 깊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띄워 심으면 됩니다. 홈이나 모종삽 길이 정도의 간격으로 띄워서 심으면 됩니다. 저희가 지금 심는 감자, 씨감자용 감자가 아니라 작년에, 작년 여름에 수확을 하여 먹고 남은 감자를 이렇게 심고 있기 때문에 수확량이 많이 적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오월 말쯤이나 유월 초에 수확하는 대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감자 소독에 관한 의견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 아래에 댓글로 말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이상 지안이었습니다.